동족 유대인을 구원하기 위한 바울의 예루살렘 선교는 험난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바울에게 미리 경고해 주신 듯 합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릴 것이다. 그동안 사명에 살아왔던 바울은 이제 성령의 음성을 듣고 사명에 죽어야 하는구나 결단을 합니다. 사명에 살다가 사명에 죽겠다는 결단, 그런 각오를 갖고 그 예루살렘에 올라갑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해서 사랑의 후원금을 전달하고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갑니다. 마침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알아봅니다. <clears throat> 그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을 선동을 해서 바울을 붙잡고 성전 밖으로 끌어내서 그리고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집단적으로 폭행을 가합니다. 로마의 천부장은요, 예루살렘 성 안에 소요 사태가 발생한 것을 알고 군대를 이끌고 찾아옵니다. 소요 사태를 진정시키고 바울을 구출합니다. 죽음의 위협에서 건져냅니다. 유대인들 앞에서 바울이 자신을 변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바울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기를 폭행하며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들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합니다. 사도행전 22장에 나오는 내용이죠. 바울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가 회심하기 전 유대교에 있을 때 그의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은 어떤 사람일까요? 세 가지로 정리가 되죠. 첫째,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나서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지만 베냐민 지파 소속의 정통 유대인이었습니다. 둘째, 예루살렘에 유학을 와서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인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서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셋째, 하나님께 대한 열심을 갖고 예수님을 증오하고 교회를 박멸하며 그리스도인을 박해한 유대교의 아주 유명한 핍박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다메섹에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회심하게 됩니다. 그가 회심할 때 예수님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아주 유명한 질문이고 이 두 가지 질문은 우리 모두가 다 던져야 될 질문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주님 누구십니까? 이 질문은 신앙을 위한 질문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 내가 만난 예수, 내가 체험한 예수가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이 질문은 사명을 위한 질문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반드시 주님이 주신 사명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부름을 받은 제자, 세상으로 파송받은 사도, 사명자, 사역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일까요? 이것도 역시 여러분이 답을 찾아야 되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에게 사명을 일깨워준 사람은 다메섹 교회의 지도자인 아나니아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명령대로 바울을 찾아갑니다. 안수를 하죠. 바울은 다메섹에 오는 도중에 태양보다 더 밝은 예수님을 만나서 그 밝은 빛을 받고 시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의 손에 끌려서 다메섹에 왔는데 아나니아가 안수할 때 시력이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그는 새로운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사울, 그에게 아나니아는요, 사명을 일깨워줍니다. 네가 만난 예수님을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 증언해라, 증인이 되라. 그렇게 사명을 일깨워줍니다. 그리고 그에게 물세례를 베풀어 줬습니다. 바울이 물세례를 받고 이제 다메섹 교회의 교인이 됐지 않았습니까? 다메섹에 오는 동안 그때까지 다메섹 교인들은요, 사울을 원수로 여겼습니다. 왜요? 사울이 와서 다메섹에 있는 우리 교인들을 붙잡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끌고 가서 감옥에 가두고 죽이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물세례를 받고 다메섹 교인이 되고 원수였던 바울을 다메섹 교인들은 사랑으로 다 품어버렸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교인들의 그 사랑을 체험하고, 아, 이게 교회구나. 이것이 바로 주님의 사랑이구나. 깊이 깨닫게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주님의 사랑에 매여서 평생 사명에 사는 사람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1차, 2차, 3차 이방인 선교를 끝내고 동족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오는 겁니다. 사명에 살다가 죽어야 되겠다. 그렇게 각오하고 예루살렘에 올라왔어요. 아니나 다를까 유대인들로부터 집단 폭행을 당하면서 죽어가는 상황 놓여 있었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담대하게 동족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들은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사도행전 22장 22절 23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라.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했지만 천부장은요, 바울이 로마 시민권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 다음 날 산헤드린 공회에 의해 세우게 됩니다. 왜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했는지 그 진상을 알아보기 위해서 산헤드린 공회에 바울을 세우게 된 겁니다. 그 당시는 로마 제국의 식민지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산헤드린 공회라는 게 있는데 유대사회에서 벌어진 모든 문제들을 거의 다 처리를 합니다. 특별히 로마법과 관련이 없다면, 그리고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면 산헤드린 공회에서 자치적으로 모든 문제를 다 처리합니다. 심지어 사형 판결까지 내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사형 집행은 로마 총독의 허락이 떨어져야만 사형 집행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한마디로 산헤드린 공회는 유대 사회 최고 의결기관입니다. 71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70명은 서기관들, 장로들, 혹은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리고 또 일단의 대제사장 집안 사람들, 그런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산헤드린 공회를 이끌어가는 의장은 대제사장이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보시면 바울의 예루살렘 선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는 바울을 쳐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들을 상대로 복음을 전한 거고요. 두 번째 시간은 산헤드린 공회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본문 1절을 보겠습니다. 바울은 산헤드린 공회에서 산헤드린 공회원들을 주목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여러분, 여기서 양심이라는 단어를 좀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요, 자연계에는 자연 법칙이라는 걸 하나님이 두셨습니다. 그래서 우주 만물은 자연 법칙대로 운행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씩 자전하고 1년에 한 바퀴씩 공전을 하고 봄철이 온 다음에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고 자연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에게는, 사람의 마음에는 양심의 법을 주셨습니다. 양심의 법. 그래서 우리가 양심대로 살아야 되고요, 인간이라면. 그리고 양심의 법대로 우리가 선악을 잘 분별해서 선을 행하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에 양심을 두셨는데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 사람의 마음이 부패하고 타락해졌습니다. 그래서 양심도 더러워지게 됐고요. 심지어는 양심이 잘 작동이 되지를 않습니다. 이 양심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심어 놓으신 율법과 같은 겁니다. 우리 마음에 심겨진 율법입니다. 이게 율법이 주어지기 이전의 사람들도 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심겨진 율법이라는 양심에 따라서 사는 겁니다. 그렇게 살도록 했는데 양심이 더러워졌어요. 성경에 보면 디도서 1장 15절에는 더러운 양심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에는 악한 양심, 디모데전서 4장 2절에는 화인 맞은 양심이라고 했습니다. 양심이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죠. 양심이 무디어지고 양심이 마비가 되고 양심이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는 사람들. 이게 세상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불신자의 양심이 아니라 신앙인의 양심입니다. 여러분, 믿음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양심은 별개의 것이 아닙니다. 함께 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 믿음 따로 양심 따로 그런 사람을 예배당 안에서 제법 많이 보게 되는 겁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해야 돼요. 그 청결한 마음 속에 선한 양심이 담겨 있어야 되고 거짓 없는 믿음도 담겨 있어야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도 양심을 저버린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습니다. 믿음과 양심은 함께 가야 돼요. 디모데전서 1장 19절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런 사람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 보세요. 아니, 여러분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양심을 내팽개친 신앙인이 있어요. 양심이 불량한 신앙인이 있어요. 아니, 양심도 없는 신앙인도 있어요. 마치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보면 거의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도 외면하면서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제사장이 그랬고 레위인이 그랬어요. 그들은 다 신앙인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바울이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고백한 내용이 있잖아요. 범사에 양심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겨왔다. 바울의 이 고백은 우리가 훗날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우리가 해야 될 고백이에요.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이 저는 신앙의 양심대로 평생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왔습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선한 양심을 갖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신앙인이라고 하면서 돈 앞에 양심을 저버려요. 뭐 돈 따질 것도 없죠. 쓰레기 함부로 버려요. 양심을 저버리면서. 법을 함부로 어겨요. 양심을 저버리면서. 오래전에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나왔죠. 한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카메라로 촬영해 봐요. 신호등을 잘 지키는지, 신호등 앞에 정지선을 잘 지키는지 대부분 다 두리번하면서 그냥 가버리더라는 겁니다. 그게 오늘 우리들의 양심의 문제 아닙니까? 신앙인은 더더욱 양심대로 살아야 되는데, 오늘 바울처럼 범사에 양심에 따라서 하나님을 잘 섬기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본문 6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교의 종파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입니다. 그 중에 에세네파는 성경에 직접적으로 언급은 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는 압니다. 쿰란 동굴 주변에서 광야죠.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었던 일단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성경을 기록하고요, 금욕을 소중하게 여기며 그렇게 살아요. 세상과는 등지면서. 아마도 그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의 선구자였던 세례자 요한이 아닐까 추정해 보기도 하는 겁니다. 그런 에세네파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있습니다. 바리새파는 한 6,000명 정도 된 엘리트 집단입니다. 신앙의 엘리트 집단. 그들은 행위로 구원받는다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율법과 장로들의 전통을 철저하게 고수하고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행위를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신앙의 외형에 빠지고요, 의식에 빠져서 예수님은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책망하시기까지 했습니다. 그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사두개파가 있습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은요, 성전 중심입니다. 제사장 중심입니다. 아주 귀족적이고요, 부요하고요, 그리고 세속적입니다. 대부분 교권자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들은 모세 오경만을 성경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다 누리는 교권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고 내세도 필요 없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부귀영화를 누리는데 무슨 죽어서 저 세상 그걸 따질 필요가 있냐 이거예요. 이 땅에서 마음껏 누리면 된다 이거죠. 그게 바로 사두개파입니다. 바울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을 구성원들을 보니까 일단은 바리새인들도 있고 일단은 사두개인들도 있어요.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지금 산헤드린 공회에서 신문을 받는 것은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 때문이다. 바울은 평생 예수님을 만난 이후 그가 사명에 사는데 이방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복음을 전해왔던 겁니다. 이 부활이 바로 유대인들의 심기를 많이 건드렸다는 거죠. 오늘 산헤드린 공회에서 그가 신문을 받는 것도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그가 신문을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요, 바울이 전했던 복음의 핵심인데요. 부활이 빠진 복음은 거짓된 복음입니다. 부활을 믿지 못하는 믿음은 거짓된 믿음이에요. 고린도전서 15장 14절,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그래서 바울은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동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는 사명에 살아왔는데 사명에 죽을 것을 각오하고 예루살렘에 올라오는 겁니다. 왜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어야만 진정한 믿음이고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 동족도 구원받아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죽음을 각오하고 그가 십자가의 죽음, 부활의 복음을 지금 전하고 있는 겁니다. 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어야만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만 우리도 죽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 그건 예수님을 통해서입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따로 있을 수 없어요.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부활을 통해서 영생을 얻는 것. 죄사함과 영생 따로 있을 수가 없어요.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사망 권세를 이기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부활하신 예수님이라고 믿으시는지요? 부활을 믿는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에요. 그걸 믿지 못하면 여전히 우리의 믿음은 거짓된 믿음이에요. 그래서 바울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셋째, 담대하게 하나님의 일을 증언해야 합니다. 본문 11절을 보겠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은 로마 군대의 영내에 갇혀있는 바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예루살렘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바울, 주님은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에서도 그대로 담대하게 전하라, 이겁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올 때 성령님께서 몇 차례 말씀하신 말씀이 기억나죠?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환난과 결박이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바울은 각오를 새롭게 했잖아요. 아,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죽을 수도 있겠구나. 평생 사명에 살아왔는데 이제 예루살렘에서 죽으라고 하는 거구나. 그래서 바울은 사명에 죽겠다고 결단한 겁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왔는데 뜻밖에도 하나님께서 그날 밤 뭐라고 말씀하셔요? 예루살렘에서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로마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라. 아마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 같아요. 성령의 음성을 통해 본다면 예루살렘에서 이제 죽을 각오하라 그러신 것 같은데 담대하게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니까 바울을 좀 더 사용해야 되겠다. 하나님 그렇게 생각하시고 로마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동안 바울은요, 이방인의 사도로서 1차 선교, 2차 선교, 3차 선교를 수행했어요. 지칠 줄 모르는 열정을 갖고 사명에 살아왔어요. 그의 비전은 예루살렘에 가서 동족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넘어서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로마를 넘어서 땅끝인 서바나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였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사명의 사람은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보호해 주십니다. 비전의 사람은요, 비전을 수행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 아닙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우리가 사명에 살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요. 바울은 이미 각오했어요. 예루살렘에 죽는 줄 알고 각오를 했어요. 그가 예루살렘에 죽든 로마에서 죽든 아니면 서바나에서 죽든 그것은 하나님 소관이에요. 조금 더 살려주시는 것은 덤으로 사는 인생이에요. 그 기간 동안 뭐 하면 돼요? 사명에 살다가 죽으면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한 사람만 시한부 인생입니까? 아니에요. 우리 모두도 다 언젠가는 죽어요. 여러분이 죽음의 그날을 모르기 때문이지. 다 우리 모두는 시한부 인생이에요. 언젠가는 죽는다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서 시한부라고 선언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존심도 없어요? 왜 세상 사람들이 내 인생을 이러쿵저러쿵 말하냐고요? 나의 죽음에 대해서 왜 이러쿵저러쿵 말하냐고요? 그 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사명에 살다가 죽겠습니다. 결단해야죠. 이미 시한부 인생이라면 남은 인생만큼이라도 내가 사명에 살다가 죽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결단이 필요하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요, 산헤드린 공회에서도 복음을 전해요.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하지만 바울은 절대 예루살렘에서 죽지 않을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로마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죽든 로마에서 죽든 서바나에서 죽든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어디에서 어떻게 죽는 것 그거 따지지 말라는 겁니다. 사명에 살다가 죽으면 된다는 겁니다. 그런 사명자인 바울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었습니다. 셋째, 담대하게 하나님의 일을 증언하며 사명에 살았습니다. 우리 모두도 선한 양심을 갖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을 담대하게 죽는 날까지 전하는 사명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